엄마, 나 진짜 죽어! 승아, 살려줘, 제발!
내 삼십 년 세월이, 내 명예가 단 삼십 분 만에 증발해버린 것입니다. 이제 이곳에 남은 건 잃을 것 없어 눈이 뒤집힌 복수기뿐입니다. 야, 이 새끼야. 수사를 해보지도 않고 포기부터 해? 그게 경찰이 할 소리야?
쓰레기라뇨? 당신의 정의감은 내가 만든 시스템 앞에서 무력하게 무너졌죠. 당신은 법을 믿었으니까.
닥쳐. 나는 네 놈과 같은 쓰레기가 될 수 없어. 나는 반드시 네 놈을 무너뜨릴 거야. 내가 내 가장 신뢰하는 사람과 함께. 과연 이 사연의 결말은? 지금 바로 화면 하단의 제목을 누르고 전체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